얘들아, 국어 원래 쉬운 과목 아니었어? 이전까지 국어에서 문제 생긴 적 없었잖아. 또 국어는 한국말인데 맘만 먹으면 못할 리가 없잖아. 그저 우리가 안 한 거였는데 언제든 할 수 있어서 잠시 미뤄둔 거지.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였다고. 진짜로 못한 건 아니었다고. 아, 근데 왜 이제는 해도 성적이 안 오르지? 분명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이래서 국어는 재능이라고 선배들이 말했던 건가? 그럼 난 재능이 없나? 얘들아, 미안하지만 국어는 재능이다. 그것도 다른 과목에 비해서 매우 매우 재능의 영역이 강하게 나타나. 그런데 아직 한숨 쉬지 말아봐. 우리한테는 희망이 있으니까 너무 낙담하지 말자. 우선 인정할 건 인정하고 가자. 국어는 99%의 재능과 1%의 노력이라고 쌤은 생각해. 그 재능 중 첫 번째는 DNA, 말 그대로 천부적 재능을 말하는 거야. 애초에 유전자가 좋으니까 당연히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겠지? 이 부분은 당연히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지. 재능 두 번째는 어릴 때 책을 많이 읽어서 생긴 후천적 재능이야. 즉 이미 머리에 어느 정도 독해의 구조와 능력이 잡혀있는 거지. 이렇게 후천적으로 얻어진 사고력도 하나의 재능인 거야. 이건 역시도 이제 와서 우리가 따라잡기는 불가능해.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건지 궁금하지? 자, 지금부터 간다. 집중하자. 가장 먼저 너 지금 누군가가 만약에 국어는 재능이라고 너보고 국어 포기하라고 하면 포기할 용기 있어? 없잖아. 있었으면 애초에 이 영상을 안 봤겠지. 그럼 재능이고 나발이고 그냥 하는 거야. 이게 일단 기본 전제야. 말 그대로 just do it. 상황이나 환경 탓을 하지 말고 그냥 해. 1%의 노력으로 99%의 재능을 이기는 방법은 다음과 같아. 첫 번째로 효율성을 따지지 말고 공부해. 재능이 있는 친구들과 비교하지 말라고. 재능이 있는 친구들은 10의 가치를 얻는데 1분이 걸린다고 생각해보자. 반면 재능이 없는 우리는 10의 가치를 얻는데 1시간이 걸리는 거야. 그런데 다행히도 수능이 요구하는 값은 무한대가 아니야. 쉽게 가정해보면 수능이 원하는 가치는 100이고 우리는 재능이 있는 친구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그걸 채우기만 하면 된다고. 물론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고 짜증나겠지. 비교가 되니까. 하지만 그러한 고통만 견디면 넌 결국 재능이 있는 친구와 같은 결과값을 받을 수 있는 거야. 두 번째 해결 방안은 바로 경험이야. 재능과 경험은 다른 말이거든. 자신이 아무리 공부에 재능이 있어도 그걸 시험장에서 보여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거든. 넌 지금부터 위기 대처 능력을 기르는 거야. 그래서 네 능력이 5밖에 안 돼도 그걸 전부 쏟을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지. 그걸 매월 보는 모의고사 및 사설 모의고사에서 연습하는 거야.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각각 상황에 따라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연구하는 거지. 이러한 연습을 수능 바로 전날까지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야. 그럼 넌 재능이 10인 친구들이 막상 시험에서 7밖에 실력을 못 발휘할 때 넌 애초에 능력이 7이어도 그거를 다 발휘하게 돼서 결과는 같아진다는 거야. 정리하면 우리는 비효율성과 경험이라는 두 가지 무기를 바탕으로 재능이 있는 친구들을 이길 수 있는 거야. 거북이라도 우린 분명히 우리만의 성실함과 경험이라는 무기가 있어. 그러니 앞으로 재능 앞에서 주눅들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 어차피 수능은 결과로서 증명이 되는 거니까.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매일 좋은 정보 가져올게.